옥순님.
남자들은 왜
아, 잠깐만. 옷 되게 추울 텐데.
저랑 얘기 한번 하시죠.
저?
와, 첫날부터 바로 시원하네.
영호 씨가 처음부터 아 진짜 적극적이시다.
보통 이제 자기소개 끝나고 그 다음 날부터 시작을 하는데, 야, 대단한데요?
여기는 무슨 방이에요?
<laughs> 여기 코 안 고는 사람들 방.
코 안 고는 사람들 방?
아, 여기 또 나눴구나.
네, 노코존이네, 노코존.
혹시 옥순님은 첫인상 그냥 그것만 얘기해 주세요. 저인지 아닌지만.
예?
아니, 안 해주셔도 되고.
뭘 이렇게 빨리 얘기하라고.
다른 분 했죠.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솔직하시다.
제가 그거 선택할지 예상하셨나요?
아니요.
아, 그래요? 그렇구나. 저는 왜 물어보냐면은 다른 남자분들이 다 알았다고 하니까 옥순님도 혹시 알았나? 내가 좀 티나게 드렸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오, 빠르죠.
그죠.
몰랐어요.
저는 오늘 짧은 시간 동안 우연히 굉장히 많이 겹치다고 생각을 해요.
뭐요?
우연히 가위바위보로 걸렸어요. 옥순님이. 걸렸고, 그리고 또 이제 고기 먹을 때도 옆에 계셨는데 어떻게 보면 그것도 우연이죠. 그리고 인연일 수도 있죠.
저 우연히 보이면 인연이다.
그래서 오늘 첫인상을 투표를 하는데 옥순님 말고 다른 분을 찍을 수가 없었어요. 아무튼 그래서 뽑았다 라는 거를 확실하게 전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온다.
자기소개도 안 했는데요.
야, 영호 온다. 아, 영호 온다. 시청자 여러분 오시죠? 아, 온다. 아, 온다, 온다, 온다. 아, 급하다.
만약에 이제 옥순님한테 좀 계속 호감을 표시한다 하면은 여지가 어느 정도 있을까요?
벌써요?
저는 아직 다 알아가는 과정이니까 다 공평하게 있는 것 같은데요.
아직 본 지 하루 안 됐어요.
네, 공평하게 있는데
<laughs> 다. 아니, 저는 지금 사실 약간 무념무상이라 일단 이제 첫날이기도 하고 조금 이렇게.
그럼.
네, 저는 아무튼 내일 한번 또 대화를 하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네. 내일
네, 제가 시간 날 때 한번.
시간이 된다면?
예, 한번 제가.
아, 대답 보니까 이제 좀 부담스러워하는 거예요 지금.
사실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laughs> 술을 되게 좋아하시는데 제가 술을 그렇게 좋아하는 분을 <laughs> 좋아하지 않아요.
아, 이미 안 맞는 거부터 얘기하죠.
예.
그래서 배우자를 고려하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는 그런 불화, 싸움 이런 거를 만들 수 있는 요소가 없는 분이었으면 좋겠어요.
그치.
근데 저는 아까 물어봤거든. 첫인상 나 했냐 물어봤는데 나 아니래.
예상했는데.
아, 직접 직접 얘기하셨어요?
말해줘요?
그런 거 원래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봤을 때 힘들어 보여. 저는 포기하려고. 내일 한 번 더 얘기하려고 했는데 내가 봤을 때 힘들어.
아, 왔다. 아, 시청자 여러분 왔네요. 아, 재밌는 사람 또 왔어요. <laughs> 아, 매력적인 사람 왔어요. 내가 보니까 아, 미스터 자포자기.
네.
아, 그리고 빠르네.
아니, 우리 아까 전에 저기 첫인상은 첫인상일 뿐이다.
아, 늦게 왔어, 늦게 아니, 왜냐면 이게 4박 5일이잖아. 빨리 빨리 빨리
저게 맞는 말이긴 한데 너무 빨라.
전형적인.
아, 영호 형 지금 KTX.
빨리 빨리.
자려고 먹고.
어?
이미 많이
술을 좋아하는구나.
불안한 음습한 기운이.
아직 안 했죠?
아유. 가릴 게 많은데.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리얼입니다.
아, 저 매생이라도 어떻게 좀 이렇게.
네.
야, 이거.
아, 왜 이래요, 진짜!
야, 이거.
아, 왜 이래요, 진짜!
이거 마네킹 어떻게.
터미네이터, 터미네이터. 터미네이터. 아, 시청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어떡하죠? 너무 재밌어요.
야, 이거 우리 리액션만 나가도 알 것 같은데.
야, 이거 누구 거야? 콱 뭐야, 이거?
야, 이 정도면 코가 떨어질 텐데.
잠 못 자요.
나 무슨 가르맨 줄 알았어.
불규칙 싸움.
가래뱉는 줄 알았대. 어떡해.
아무리 몸을 흔들어도. 아, 이게 규칙적이면 그래도 적응하는데.
저런 거. 야. 와, 너무 웃기네.
이거 첫 번째 밤이잖아요.
큰일 났는데. 네.
표정 관리가 안 돼. <laughs> 웃는데 너무 슬퍼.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아, 너무 속상해.
빵표 받으면 자연적으로 동지가 생기죠.
영순이 그렇게 안 봤는데. <laughs> 영숙이 이렇게 안 봤대.
열폭할 거야.
이것만 알아주세요. 우리 엄청나게 고민하고 한 거예요.
웃기지 마요.
아, 진짜, 진짜.
됐어. 그럼 반씩 나눠주던지.
그게 뭐해. 고민해서 결과가 바뀌는 것도 아닌데.
불고기라도 떼서 주던지.
맞아.
힘들어하지 마시고 맥주 한 캔씩 하면서 이제 힘을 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제가 봤을 때 광수하고 영호가 거의 투톱이네요.
옥순님 기분 좋으셨겠어요?
저요?
네.
왜죠?
아, 모르겠어요. 그냥 기분 네?
저도 모르겠는데? 저도 모르겠는데?
책상왕이잖아, 책상왕.
책상왕이 뭐예요?
모르겠어요.
의자왕 반대만 책상왕.
아, 오, 괜찮다.
지금 모든 남자분이 지금 옥순 씨를 바라보고 있어서.
나는 지금 난 지금 요 난 최초로 한번 시도해봐야겠다, 이거를.
와, 졸려가지고.
뭘요?
대화.
옥순님.
아, 잠깐만. 옷 되게 추울 텐데.
저랑 얘기 한번 하시죠.
저?
와, 첫날부터 바로
네.
아, 영호 씨가
시원하네.
누구?
처음부터 아 진짜 적극적이시다.
아, 지금? 보통 이제 자기소개 끝나고 그 다음 날부터 시작을 하는데, 야, 대단한데요?
여기는 무슨 방이에요?
<laughs> 여기 코 안 고는 사람들 방.
코 안 고는 사람 방?
아, 여기 아, 또 나눴구나.
네, 노코존이네, 노코존.
혹시 옥순님은 첫인상 그냥 그것만 얘기해 주세요. 저인지 아닌지만.
예?
아니, 안 해주셔도 되고.
뭘 이렇게 빨리 얘기하라고.
다른 분 했죠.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솔직하시다.
제가 그거 선택할지 예상하셨나요?
아니요.
아, 그래요? 그렇구나. 저는 왜 물어보냐면은 다른 남자분들이 다 알았다고 하니까 옥순님도 혹시 알았나? 내가 좀 티나게 드렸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오, 빠르죠.
그죠.
몰랐어요.
저는 오늘 짧은 시간 동안 우연히 굉장히 많이 겹치다고 생각을 해요.
뭐요?
우연히 가위바위보로 걸렸어요. 옥순님이. 걸렸고, 그리고 또 이제 고기 먹을 때도 옆에 계셨는데 어떻게 보면 그것도 우연이죠. 그리고 인연일 수도 있죠.
저 우연히 보이면 인연이다.
그래서 오늘 첫인상을 투표를 하는데 옥순님 말고 다른 분을 찍을 수가 없었어요. 아무튼 그래서 뽑았다 라는 거를 확실하게 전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온다.
아직 자기소개도 안 했는데요?
야, 영호 온다. 아, 영호 온다. 시청자 여러분 오시죠? 아, 온다. 아, 온다, 온다, 온다. 아, 급하다.
만약에 이제 옥순님한테 좀 계속 호감을 표시한다 하면은 여지가 어느 정도 있을까요?
벌써요?
저는 지금은 아직 다 알아가는 과정이니까 다 공평하게 있는 것
아직 본 지 하루 안 됐어요.
네, 공평하게 있는데.
같은데요. <laughs> 다. 아니, 저는 지금 사실 약간 무념무상이라 일단 이제 첫날이기도 하고
그럼요.
그럼.
조금 이렇게.
네, 저는 아무튼 내일 한번 또 대화를 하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네. 내일
네, 제가 시간 날 때 한번.
시간이 된다면?
예, 한번 제가.
아, 대답 보니까 이제 좀 부담스러워 하는 거예요, 지금.
사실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laughs> 술을 되게 좋아하시는데 제가 술을 그렇게 좋아하는 분을 <laughs> 좋아하지 않아요.
아, 이미 안 맞는 거부터 얘기하죠.
예.
그래서 배우자를 고려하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는 그런 불화, 싸움 이런 거를 만들 수 있는 요소가 없는 분이었으면 좋겠어요.
그치.
근데 저는 아까 물어봤거든. 첫인상 나 했냐 물어봤는데 나 아니래.
예상했는데.
아, 직접 직접 얘기하셨어요?
말해줘요?
그런 거 원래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봤을 때 힘들어 보여. 저는 포기하려고. 내일 한 번 더 얘기하려고 했는데 내가 봤을 때 힘들어.
아, 맞다. 아, 시청자 여러분 왔네요. 아, 재밌는 사람 또 왔어요. <laughs> 아, 매력적인 사람 왔어요. 내가 보니까 아, 미스터 자포자기.
네.
아, 그리고 빠르네.
아니, 우리 아까 전에 저기 첫인상은 첫인상일 뿐이다.
아, 느낌 왔어, 느낌. 아니, 왜냐면 이게 4박 5일이잖아. 빨리 빨리 빨리
저게 맞는 말이긴 한데 너무 빨라.
전형적인.
아, 영호 형 지금 KTX.
빨리 빨리.
자려고 먹고.
어?
이미 많이 먹었는데.
술을 좋아하는구나.
불안한 음습한 기운이.
아직 안 했죠?
가릴 게 많은데.
시청자 여러분, 저희는 리얼입니다.
아, 저 매생이라도 어떻게 좀 이렇게.
네.
야, 이거.
아, 왜 이래요, 진짜!
야, 이거.
아, 왜 이래요, 진짜!
이거 마네킹 어떻게.
터미네이터, 터미네이터. 터미네이터. 아, 시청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어떡하죠? 너무 재밌어요.
야, 이거 우리 리액션만 나가도 알 것 같은데.
야, 이거 누구 거야? 콱 뭐야, 이거?
야, 이 정도면 코가 떨어질 텐데.
잠 못 자요.
나 무슨 가르맨 줄 알았어.
불규칙 싸움.
가래뱉는 줄 알았대. 어떡해.
아무리 몸을 흔들어도. 아, 이게 규칙적이면 그래도 적응하는데.
저런 거. 야. 아, 너무 웃기네.
이거 첫 번째 밤이잖아요.
큰일 났는데. 네.
아, 여러분 너무 행복하네요. 가래백기와 코골이의 사이 고단했던 첫날 밤이 지나고 있습니다.
아, 충격이다.
아, 결국에 그 경수 씨가 저 방에서 잤네.
예.
너 코골이 줬네.
와, 영원히 장난 아니야. 누구야? 영원히. 어제 약간 많이 드셔서. 영수는 못 들어왔을 것 같은데?
경수 도망갔어. 나 때문에 도망갔어.
나도 도망가려고 그랬는데.
네?
나도 도망가려고 그랬는데.
와, 죄송해요.
근데 왜 이렇게 일찍 한 거야?
나 어제 못 씻어가지고.
아, 그래, 아침에. 아, 예.
관리도 하고. 그러니까 참 재밌다, 사람이.
예.
10년 만에 하는 거라.
미는 거야?
10년 만에 민다고요?
자기소개 앞두고 지금 면도를 거예요, 완전히 싹 다. 어? 근데 더 어려졌다.
더 어려 보이긴 한다.
면도 하셨네.
네.
그죠? 우리 그 말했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원래 수염 기르시는 분인 줄 알았는데 그 기르는 기른대요. 근데 갑자기 오늘 다
어머, 멀끔해지셨어.
야, 계획 짠 그렇게 내가 그 말했어.
일부러 이거 다 계획 짠 거 같아요.
나이 들어서 겉멋 너무 드는 느낌이 나는 것 같아서.
나 그럴 수도 있겠다.
그냥 수수하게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해보는 거야. 이렇게 수염도 밀어보고 머리도 내려보고 길러보고 원래 짧았었으니까.
만약에 자기소개 했는데 가까운 사람이 없어. 그럼 어떡해?
그럼 못 만나요.
다? 진짜 아무리
영식 씨는 장거리.
너무 힘들어요.
롱디? 아, 롱디를 안 해봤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나보다 어리기만 하면 돼.
나는 거리가 걱정되더라고.
나는 나이만.
나이?
가치관이 확실하셔.
예.
어제 그 뭐지?
그래도 한번
영호님이 다시 얘기하자 했잖아.
술 먹어서 얘기가 잘 안 됐어요?
아니요, 저는 아무 얘기 안 했는데 혼자 조금 마음의 정리하시는 듯?
뭘 했다고?
네.
한마디 듣고.
그러니까.
아, 운명이라고.
운명이라고. 그리고
호감. 어떤 부분에서?
모르겠어요.
왜죠?
띠로리.
고기 구워줄 때도 고기 구울 때도 옆에 근처에 있고.
아니, 운명이라고 느꼈다. 내가 운명이라고.
아무튼 그래가지고.
고기도 함부로 못 먹겠네.
저게 이제 얘기가 돈단 말이야.
그쵸, 돌죠.
그러면 영호한테 불리해. 그러니까 아우 영호 형.
그러니까.
아무 얘기도 하지 말지 그냥.
픽이 누구세요? 못 들었어.
어제 나 어제 없다고 했는데? 아, 첫인상은 영수님이었었고 지금은 없다고.
아, 진짜?
순자님 누구?
경수님.
경수님 인기 좋네.
경수님 인기남이야.
지금 거의 뭐 남자분들 거의 두 분이 메인 투톱으로 거의 공격수야, 미드필더야.
아니 근데 옥수님이랑 뭐였지? 아무튼 영수님. 응. 영수님을 선택하더라고.
영수님이 되게 어떻게 보면 바른 이미지?
되게 바른.
그런 이미지 좋아하시는 분도 많이 계세요.
바른.
자, 왔습니다.
저 놀러 왔는데 들어가도 돼요?
아, 거침없어. 그냥 본능적으로 딱 앉았고.
아니 다 이거 입고 있길래 마지막에 입으려고.
멋진데.
다 수트 입으셨어요?
내 라이벌들 영시 영수.
자기 라이벌 얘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웬일로 오셨어요 여기에?
놀러 왔어요. 남자들 노는 거 재미없어가지고. 아, 나 어제 파스 안 붙이고 잤어.
꽐라 돼가지고.
또 마셨어요, 그 뒤로 또?
아, 약간 좀 별로였나 보다.
부담.
옥순은 또 눈치를 챘잖아 이제. 아, 저 사람이 나한테 너무 들이댄다. 어.
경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경수 씨도 왔어.
자, 인기 남자 여성분들의 약간 question.
그렇죠.
따뜻하네 여기도.
좁아가지고.
아니야, 나는 위협감을 안 주려면은 나든지 안 줘야 돼.
아, 약간.
무스탕 때문에 더 무서운데? <laughs> 두목 같은 느낌인데 지금?
어.
두목.
그래, 자.
두목.
그래, 자.
아,
영자님 궁금한 거 있어요.
네.
잠깐만.
아, 네.
어디로 갈까? 여기 단독으로.
여기 안에?
왜냐면 그 얘기 있지.
아, 여기서
그 동생이 맞는지 아닌지 그거 좀 물어.
아니지, 호감 가는 것 같아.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진짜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오래전에 친했던 동생이 있는데 너무 똑같아가지고 한 10년 정도 전에 좀 되게 사이가 안 좋아져가지고.
네. 네. 아, 저랑? 네. 아니요, 저는 처음 뵀어요. 10년 전에. 혹시 전 여친?
아니, 전 여친 아니고 진짜 친하고 제가 교회 다니는데 좀 신앙생활 서로 이제 그 막 서로 막 챙겨주는 이제 무리들이 있었어요.
아. 네. 네.
그 중에 한 명이었는데.
아, 그래요? 신앙심이 깊으셔서 그래서 술을 안 드시는. 이건 안 되는 남자 있냐고. 그래서 다른 건 웬만한 건 다 포용하는데 술 좋아하는 남자는 저는 안 맞더라고요.
아. 여기 와서 좀 남자분들 좀 마음에 가는 사람 몇 명 정도 있어요?
네. 저는 지금 어제 안 그래도 저 여자들끼리 얘기했는데 저는 2명.
네. 2명 정도 있고.
네. 저는 그 2명에 경수님 있어요.
아, 진짜요?
<laughs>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어제
됐다. 됐어. 신호 줬어.
저한테 주셔서 너무 좋았어요.
아, 진짜.
고마웠어요.
저는 어제 그랬거든요. 오늘 자기소개를 통해서 동생이 아닌지 맞는지 알게 될 텐데 아니면은 좀,
그 사람은 아니에요. 네.
이따 확실히 알 수 있겠네요. 궁금하다.
마음까지 알아버렸잖아 지금.
저도 궁금하네요.
알겠습니다.
네.
아무튼
저는 그 동생이 아닌 걸로.
궁금증을
아니지. 아니면 이제 맘 편하다 이거지. 동생 핑계로 한번 또 얘기해 본 거야.
맞아.